쓸데없이 집착이 많은 사람은 이렇게 살아야 복이 들어옵니다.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는 늘 많은 것에 얽매여 삽니다. 더 좋은 집, 더 나은 직장, 더 큰 성공을 바라며 끊임없이 비교합니다. 스스로 만족하기보다는 남들과 자신을 견주며 더 많이 가져야 안심하는 삶을 선택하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비롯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처음에는 동기처럼 보입니다. 조금 더 열심히 살게 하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하는 원동력 같아 보입니다. 그러나 지나치게 집착하는 순간 그것은 삶을 무겁게 짓누르고 마음의 평안을 빼앗아갑니다. 복은 고요한 물결처럼 맑고 자유로운 마음에 스며듭니다. 그러나 집착이 가득한 마음은 굳게 닫힌 문과 같아 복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빠지는 집착의 모습들을 살펴보고 어떻게 내려놓아야 복이 들어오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부, 더 많이 가지려는 집착이 불행을 만든다. 지금 우리는 풍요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필요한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사람들의 마음은 더 불안하고 불만족스러워졌습니다. 그 이유는 더 많이 가지려는 집착이 끝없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조금 더 큰 집으로 이사가면 행복해질 거야. 조금 더 좋은 차를 타면 만족할 거야. 조금만 더 모으면 불안이 사라질 거야. 그러나 막상 그것을 손에 넣어도 마음은 잠시뿐, 곧 더 큰 것을 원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탐욕은 채워도 끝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집착은 마치 바닷물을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마실수록 갈증은 더 심해지고 결코 채워지지 않습니다. 더 많은 것을 갖고자 하는 욕심은 오히려 불안과 불행을 키울 뿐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이 집착은 소비라는 이름으로 드러납니다. 끝없이 물건을 사고 새로움을 좇으며 만족을 얻으려 하지만 오히려 공허해집니다. 비교 또한 집착을 키우는 불씨입니다. 남은 저렇게 사는데 나는 왜 이럴까? 이 비교는 끝없는 열등감과 불만을 낳습니다. 더 많이 가지려는 집착이 커질수록 마음은 현재를 잃어버립니다. 지금 가진 것, 이미 누리고 있는 복을 보지 못합니다. 결국 불행은 결핍이 아니라 끝없는 집착에서 비롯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이 가장 큰 부요함이다. 더 많은 것을 얻으려는 집착은 우리를 빈곤하게 만들지만 지금 이 순간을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를 풍요롭게 만듭니다. 따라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쓸데없는 집착을 내려놓는 순간 이미 내 안에 있는 복이 드러난다는 것을. 더 많이 가지려는 집착을 멈추고 오늘을 감사히 누릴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과 복이 들어오게 됩니다. 2부. 떠난 인연에 매달리는 집착. 사람의 마음을 가장 괴롭게 하는 집착 중 하나는 이미 끝난 인연을 붙잡는 것입니다. 헤어진 연인을 잊지 못하거나 끝난 우정을 그리워하거나 떠난 가족을 계속 마음에 붙잡는 모습이 그렇습니다. 과거에 머무는 집착은 현재의 행복을 가리고 새로운 인연을 맞이할 자리를 닫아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만남에는 시작과 끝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별은 잘못이 아니라 자연의 이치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이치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계속 붙잡으려 하니 괴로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떠난 인연에 집착하는 마음은 시든 꽃을 손에 쥔 것과 같습니다. 손은 아프고 꽃은 흩날리지만 새로운 꽃을 맞이할 수는 없습니다. 집착은 결국 불운을 불러오고 복이 들어올 자리를 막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떠난 인연이 나에게 남긴 감사의 흔적을 기억하십시오. 그 사람이 내 삶에 머무른 동안 배운 것, 느낀 것, 성장한 것을 떠올리며 감사하십시오. 둘째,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십시오. 과거를 놓아야 현재의 인연을 온전히 품을 수 있습니다. 셋째, 미래의 인연을 믿으십시오. 떠난 자리에는 반드시 새로운 만남이 찾아옵니다. 인연은 강물처럼 흘러갑니다. 붙잡으려 하면 손에서 흩어지고 흐름을 받아들이면 마음이 맑아집니다. 떠난 인연을 놓을 때 현재가 빛나고 새로운 복이 들어옵니다. 3부. 과거의 실패와 후회에 갇히는 집착. 사람은 누구나 실패를 경험합니다. 시험에 떨어지기도 하고 사업에서 손해를 보기도 하며 인간관계에서 큰 상처를 입기도 합니다. 그때의 기억은 시간이 흘러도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문제는 실패 자체가 아니라 그 실패에 대한 집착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잘못을 붙잡고 스스로를 괴롭힙니다. 그때 조금만 더 열심히 했더라면, 그 선택만 하지 않았더라면, 그 말을 하지 않았더라면.
끝없는 후회가 마음을 붙잡고 현재의 삶을 어둡게 만듭니다. 과거의 실패와 후회에 집착하는 마음은 마치 부러진 화살을 다시 쏘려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미 날아갈 힘을 잃은 화살을 붙잡고 애쓰지만 결코 과녁에 닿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헛된 애씀 속에 오늘의 기회와 내일의 희망을 잃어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는 이미 지나간 환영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붙잡을 수도 없고 되돌릴 수도 없는 것을 붙들려 할 때 고통만 커집니다. 실패는 잘못이 아니라 배움의 과정입니다. 그러나 후회라는 집착은 그 배움을 가려버리고 나를 과거의 감옥에 가둡니다. 현대인들은 특히 이 후회의 집착에 자주 빠집니다. 취업 경쟁, 성과 중심 사회, 비교와 평가 속에서 우리는 늘 더 잘할 수 있었는데라는 생각에 시달립니다. 밤마다 지나간 일을 곱씹으며 스스로를 책망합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시간은 흐르고 새로운 기회는 지나가 버립니다. 과거의 실패를 집착으로 붙잡는 것은 집안의 복마저 막습니다. 왜냐하면 복은 지금 이 순간의 올바른 선택에서 생기기 때문입니다. 오늘을 어둡게 하면 내일의 복은 들어올 수 없습니다. 복은 어제의 잘못을 붙잡는 사람에게 오지 않고 오늘의 마음을 새롭게 세우는 사람에게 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과거의 실패를 부정하지 말고 인정하십시오. 나는 그때 분명히 실패했지만 그 경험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순간 후회는 지혜로 바뀝니다. 둘째, 후회의 언어를 감사의 언어로 바꾸십시오. 그 일이 있었기에 내가 배웠다. 그 실패 덕분에 지금은 더 단단해졌다. 말을 바꾸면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셋째, 오늘의 작은 선택에 집중하십시오. 과거는 고칠 수 없지만 오늘의 마음가짐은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올린 한 번의 기도, 오늘 베푼 작은 선행, 오늘 흘린 감사의 눈물이 내일의 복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과거에 머무르지 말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며 오직 지금 이 순간을 바르게 살아라. 과거의 실패와 후회에 갇히는 집착을 내려놓을 때 새로운 기회와 복이 우리 앞에 열립니다. 실패는 상처가 아니라 성장의 흔적임을 깨닫는 순간 집안의 불운은 걷히고 복이 흘러들기 시작합니다. 4부. 인정받고 싶다는 집착의 굴레. 현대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가장 크게 매달리는 집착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인정받고 싶은 마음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칭찬을 받고 싶고 자신의 노력이 존중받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욕구이지만 문제는 그것이 집착으로 변할 때입니다. 인정받고 싶다는 마음이 지나치게 커지면 우리는 남의 시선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저 사람보다 내가 못나 보이면 안 되는데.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우면서 나의 삶은 남을 위한 삶이 되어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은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남의 시선에 따라 기뻐했다가 슬퍼하고 칭찬에 들떴다가 비난에 무너집니다. 이처럼 인정 욕구에 집착하는 사람의 마음은 언제나 불안정합니다. 그리고 그 불안정은 집안의 평안을 가져오지 못하고 복이 들어오는 문을 막아버립니다. 현대사회는 끊임없이 비교를 부추깁니다. SNS에 올라온 누군가의 성공 소식, 화려한 일상, 남의 성취를 보며 스스로를 평가합니다. 나는 왜 저 사람만큼 못할까? 내가 이 정도는 보여줘야 체면이 서는데. 이러한 마음은 끝없는 열등감과 경쟁심으로 이어지고 결국 마음은 지쳐갑니다. 인정받고 싶은 집착은 결국 자신을 잃게 만듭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진정으로 바라는 삶은 뒷전이 되고 남의 기대에 맞추는 삶만 남습니다. 겉으로는 화려해 보여도 속은 공허하고 외롭습니다. 이 공허함은 불운을 불러들이고 진정한 복은 멀어집니다. 복은 남의 눈에 보이는 삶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편안할 때 찾아옵니다. 내가 진심으로 좋아하는 일을 하고 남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을 때 비로소 복은 스며듭니다. 그렇다면 인정 욕구의 집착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첫째, 남의 시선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십시오. 칭찬도 비난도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둘째, 나의 가치를 외부가 아닌 내부에서 찾으십시오. 나는 이미 충분하다라는 마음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작은 성취에도 스스로를 칭찬하십시오. 남이 알아주지 않아도 나 스스로 나를 인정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의 인정은 바람 같아 붙잡을 수 없고 자신의 깨달음은 산과 같아 흔들리지 않는다. 인정받고 싶다는 집착의 굴레를 벗어날 때 마음은 고요해지고 삶은 자유로워집니다.
그리고 그 자유로운 마음에 복이 스며들어 집안을 밝히게 됩니다. 5부. 완벽하려는 집착이 삶을 무겁게 한다. 누구나 잘하고 싶어 합니다. 실수를 줄이고 부족함 없이 완벽하게 해내고 싶다는 마음은 자연스러운 욕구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지나쳐 완벽해야 한다는 집착이 되면 삶은 오히려 무겁고 고통스러워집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작은 흠조차 용납하지 못합니다. 스스로를 끊임없이 몰아붙이고 작은 실수에도 자신을 책망합니다. 또한 타인의 실수에도 지나치게 예민해져 결국 관계마저 힘들어집니다. 이 집착은 마음을 늘 긴장 상태로 몰아넣고 평안을 빼앗아갑니다. 현대 사회는 완벽주의를 부추기는 환경입니다. 학교에서는 높은 성적을 요구하고 직장에서는 완벽한 성과를 강요합니다. 심지어 일상생활에서도 완벽한 부모, 완벽한 배우자, 완벽한 자녀가 되길 기대합니다. 이러한 압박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끊임없이 평가하며 지쳐갑니다. 부처님께서는 세상 모든 것은 불완전하며 변화한다고 하셨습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집착은 곧 세상의 이치를 거스르는 일입니다. 물은 흐르며 모양을 바꾸고 꽃은 피었다가 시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완벽하게 고정된 상태를 만들고자 하니 괴로움이 따르는 것입니다. 완벽하려는 집착은 복을 막습니다. 왜냐하면 복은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순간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내가 나를 인정하지 못하면 감사할 줄 모르고 감사가 사라진 자리에는 불운이 깃듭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불완전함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십시오. 실수는 실패가 아니라 성장의 흔적입니다. 둘째, 자신에게 너그러워지십시오. 남에게는 관대하면서도 정작 자신에게는 가혹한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아직도 부족하다는 말 대신 나는 노력하고 있다는 말로 바꿔보십시오. 셋째, 작은 성취에 만족하고 기뻐할 줄 아십시오. 완벽하지 않아도 그 안에 이미 복이 깃들어 있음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흠없는 옥을 찾으려 하면 평생 돌만 쥐게 되고 흠이 있어도 빛나는 옥을 알아보는 이는 지혜로운 자다. 완벽하려는 집착을 내려놓는 순간 마음은 가벼워지고 삶은 넉넉해집니다. 그 여유 속에서 감사가 자라나고 그 감사가 곧 복을 불러옵니다.
따라서 우리는 완벽을 추구하기보다 불완전 속에서 빛나는 가치를 발견해야 합니다. 그 길 위에서 집안의 불운은 사라지고 따뜻한 복이 스며들게 될 것입니다. 6부 내려놓을 때 열리는 새로운 가능성. 집착은 우리를 단단히 묶어둡니다. 무언가를 얻기 위해, 잃지 않기 위해 꼭 움켜쥐지만 결국 그 집착 때문에 더 많은 것을 놓치고 맙니다. 손에 가득 쥐고 있으면 새로운 것을 잡을 자리가 없듯 집착은 삶의 가능성을 가로막는 벽이 됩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포기나 손해가 아닙니다. 내려놓음은 마음을 비우는 것이고 그 빈자리에 새로운 복이 들어올 자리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비움의 지혜가 곧 풍요의 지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비워야 채울 수 있고 놓아야 새로움이 들어옵니다. 현대사회는 끝없는 경쟁과 성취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내려놓는 것을 두려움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내려놓음은 곧 회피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불필요한 집착을 내려놓음으로써 진짜 소중한 것들을 붙잡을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물질에 집착하는 사람은 더 많은 재산을 쌓으려 애쓰느라 가족과의 시간을 놓칩니다. 그러나 집착을 내려놓으면 비로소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행복을 얻습니다. 과거에 집착하는 사람은 새로운 기회를 놓치지만 과거를 내려놓는 순간 새로운 만남과 가능성이 열립니다. 내려놓음은 복이 들어오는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잡고 있을 때는 두려웠던 것이 막상 놓고 보면 아무것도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 빈 공간을 통해 더 크고 넓은 기회와 복이 흘러들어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가득 찬 그릇은 더 담을 수 없으나 비워낸 그릇은 끝없이 채울 수 있다. 내려놓는 순간 삶은 가벼워지고 마음은 고요해집니다. 그 고요 속에서 우리는 새로운 길을 볼 수 있고 그 길 위에서 복이 자라납니다. 쓸데없는 집착을 붙잡고 있을 때는 보이지 않던 가능성들이 내려놓는 순간 환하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내려놓음은 잃는 것이 아니라 얻는 길이라는 것을, 비움은 공허가 아니라 새로운 복이 머무는 자리가 된다는 것을, 그 깨달음 속에서 집착은 힘을 잃고 삶은 더 넓고 풍요롭게 열리게 됩니다.
7부 집착을 비우고 복을 맞이하는 삶. 사람은 본래 비워야 살 수 있는 존재입니다. 숨을 들이마시려면 먼저 내쉬어야 하고 새로운 하루를 살려면 어제의 잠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삶은 끊임없는 비움과 채움의 순환 속에서 이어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단순한 이치를 잊고 집착이라는 무거운 짐을 등에 지고 살아갑니다. 집착은 나를 지켜주는 갑옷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무언가를 꼭 붙잡고 있어야 안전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 집착은 갑옷이 아니라 쇠사슬입니다. 내 마음을 옥죄고 복이 들어올 길을 막는 무거운 굴레일 뿐입니다. 집착을 비운다는 것은 단순히 무언가를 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불필요한 욕심과 두려움, 후회와 미련을 내려놓음으로써 복이 들어올 자리를 여는 것입니다. 마치 오래된 물건으로 가득 찬 방을 정리해야 새 빛이 들어오는 것처럼 마음의 집착을 비워야만 복이 머무를 공간이 생깁니다. 집착을 비운 사람의 얼굴은 맑습니다. 세상의 인정에 휘둘리지 않고 과거에 묶이지 않으며 불필요한 욕심으로 스스로를 괴롭히지 않습니다. 그 마음의 고요함은 곧 복을 불러들이는 자석이 됩니다. 복은 언제나 고요한 곳, 감사가 머무는 곳, 자비가 피어나는 곳에 깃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째, 필요 없는 것을 비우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물건뿐 아니라 불필요한 생각과 감정까지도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둘째, 지금 누리고 있는 것에 감사하십시오. 감사는 집착을 녹이고 복을 불러들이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셋째, 나누며 사십시오. 집착은 움켜쥐는 마음이지만 나눔은 열어주는 마음입니다. 나눌수록 마음은 가벼워지고 그 자리에 더 큰 복이 채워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괴로움의 뿌리요, 비움은 자유의 문이며 자유 속에서 복이 자란다. 쓸데없는 집착을 내려놓을 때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그 자유 속에서 복은 흘러들고 집안은 평안으로 가득 차며 삶은 한층 더 풍요로워집니다. 집착을 비우고 사는 삶은 결핍이 아니라 충만이며 불행이 아니라 행복입니다. 오늘 이 순간 마음속에 붙잡고 있는 집착을 하나 내려놓아 보십시오. 그 작은 비움이 곧 큰 복의 문을 열고 당신의 삶과 집안을 밝히는 빛이 될 것입니다.